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We are! 안녕하세요, 아크입니다. 오늘 이렇게 무더운 날씨에 그리고 바쁘신 일정 와중에 오늘 방문해주신 기자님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 올리겠습니다. 어, 오늘 저희 아크의 타이틀곡인 어썸처럼 오늘 기자님들 모두 어썸한 하루 보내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중앙부터 우리 아까 리허설 했던 대로 예, 우리 기자님들 또 요청이 중앙이 중요하니까 중앙부터 자, 첫 번째 포즈 갑니다. 자, 자 아크의 예, 시그니처 자, 중앙 봐주시고요. 첫 번째 포즈 한번 가볼까요? 네, 다음 포즈 갑니다. 자, 아, 이게 아마도 이번에 시그니처 포즈가 아닐까 상상해 봅니다. 제, 자, 어썸. 자, 다음 포즈 바꿔볼게요. 자, 하트 갑니다. 네, 하트. 멤버들이 조금씩 다른 하트, 예, 좋습니다. 다양한 하트를. 자, 이제 어떻게 오른쪽 한번 진행해 볼까요? 자, 오른쪽 봐주시고요. 자, 첫 번째 포즈 갑니다. 네, 이쪽에도 또 기자님들 계시니까 첫 번째 포즈. 두 번째 포즈 갈게요. 포즈 바꿔주시고요. 자, 다음 포즈 연결합니다. 자, 반대 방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반대쪽으로 봐주시고요. 첫 번째 포즈 갑니다. 어썸을 상징하는 다음 시그니처 포즈 갈게요. 네. 자, 중앙 봐주시고요. 자, 기자님들 감사드립니다. 자, 중앙에 자리 잡아주시고 중앙 봐주시고 첫 번째 포즈 진행합니다. 네. 음, 무용 전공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또 각별하게 보고 있습니다. 얘 발레를 또 한 친구여가지고 춤선이 남다르거든요. 자, 중앙 봐주시고요. 계속해서 네, 계속해서 연결해 주시면 예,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뮤직비디오에서 예, 리오토 씨의 춤선이 유독 돋보였습니다. 자, 많은 분들 기대해 주시면 좋겠고요. 예. 자, 무대 중앙 봐주시고요. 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자, 내려가 주시고요. 앤디 씨 찾아주시고요. 우리 엘에이에서 온 엘에이 출신. 자, 인사드리고요. 첫 번째 포즈 예, 진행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자, 뭐 영어, 엘에이 출신이라 영어와 한국말을 굉장히 다재다능한 멤버입니다. 네. 계속해서 포즈 바꿔주시고요. 방향도 바꿔주세요. 네. 예전에는 지난 앨범에 굉장히 소년미다운 그런 모습에 빠졌었는데 제가 이번에는 또 자, 우리 앤디 씨의 카리스마 넘치는 반전 매력 오늘 무대에서 많이 많이 감사합니다. 자, 앤디 씨 내려가 주시고 현민 씨, 네, 팀의 리더입니다. 아크에 없어서는 안 될 인사 부탁드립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자, 중앙 봐주시고요. 작사에 이 멤버가 이제 참여를 했습니다. 예, 처음 작업한 것 치고 너무너무 완성도가 높아서 예, 앞으로의 곡 작업이 또 기대되는 우리 팀의 리더입니다. 네. 자, 작사, 작곡, 비트박스까지 음악적인 열정이 대단한 예, 앞으로도 기대되는 멤버입니다. 방향 진행하겠습니다. 네, 다양한 포즈. 네. 자, 중앙 봐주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현민 부리더, 예, 메인 래퍼, 메인 댄서입니다. 자, 중앙 보시고 예, 포즈 부탁드립니다. 예, 작사에 참여한 멤버입니다. 예, 뭐 춤, 뭐 랩, 뭐 안 되는 게 없는 예, 친구입니다. 다이아몬드형 멤버라고 소개하고 싶고요. 네, 포즈 바꿔주세요. 네. 자, 최한 씨가 작사에 참여한 던즈 무대 또 오늘 확인할 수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최한 씨 내려가 주시고 우리 끼엔 씨. 자, 무대 중앙에 서주시고요. 포즈 갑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끼엔, 네, 포즈. 네. 계속해서 바꿔주세요. 네. 글로벌 스킨케어 브랜드 클레어스의 글로벌 ambassador로 활약하고 있는 친구입니다. 네. 자, 오른쪽도 한번 봐주시고요. 또 왼쪽도 살짝 봐주시고요. 네. 현지 국영방송국 다수 프로그램에 단독 출연을 하면서 유력 매체들과의 단독 인터뷰까지 예, 또 큰 사랑을 받고 있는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끼엔 씨 내려가 주시고 지빈 씨 무대 위로 막내입니다. 자, 중앙 봐주시고요. 자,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포즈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깜짝 놀랐습니다. 실제로 키가 많이 컸다고 해요. 우리 메인 래퍼면서 막내입니다. 예, 브라질 상파울로 출신이고요. 아크의 비주얼 멤버입니다. 많이 주목해 주시고요. 네, 또 방향 바꿔서도 포즈 예, 살짝 부탁드립니다. 최근에는 친형과 함께 또 자체 컨텐츠를 선보였는데요. 포르투갈어를 배우는 그런 작컨을 선보이면서 또 많은 화제가 된 멤버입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지, 감사합니다. 지빈 씨 내려가 주시고 우리 또 다른 도하 씨도 키가 정말 많이 자랐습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자, 포즈, 네, 중앙 봐주시고요. 감성으로 표현을 하는 친구입니다. 예, 이번 앨범에 우리 도하 씨의 매력적인 음색 꼭 우리 기자님들 집중해서 들어봐 주세요. 자, 어, 포즈 또 바꿔주시고요. 아크의 음악적 중심을 잡고 있는 멤버입니다. 주시고요. 네, 중앙도 한번 봐주시고요. 네, 인사 부탁드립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도하 씨 내려가서 준비해 주시고요. 자, 이것으로 포토타임, 예, 개인 촬영.